창원 LG 화이팅!
창원 LG 3연승과 함께
지금 팀 분위기 굉장히 좋고 관희 형 필두로 해서 지금 코트장에서도 그렇고 코트 밖에서도 그렇고 정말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고요. 제가 코트에서 이제 뛸 때만큼은 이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학 때는 사실 조금은 이제 정말 코트에 같이 서면 정말 믿음스러웠고 이제 정말 좀 좋은 장면도 많이 나왔고 그랬던 것 같은데 저희가 프로 와서 잘 될 거라는 막연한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고요. 정말 수비부터 하고 기본적인 것부터 하다 보면 이제 또 코트장에서 이제 또 좋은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홈에서 굉장히 지금 좋은 기록을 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저희가 또 좋은 힘을 얻어서 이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신다면 저희가 또 좋은 경기력으로 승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LG의 스타팅 5입니다. 소노의 베스트 5.
오늘 베스트 5로 나왔는데 아마 이재도 선수 수비하기 위해서 나온 것 같은데 또 열심히 해줘야죠.
예.
신인 선수가.
그렇습니다. 있는 LG 대 양궁 농구를 보여주고 있는 소노. 확연히 다른 팀 컬러 상당히 기대가 되는 매치업입니다.
네, 지금 뭐 보시면 소노 같은 경우는 외곽 슛을 2점 슛보다 더 많이 지금 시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고, 지금 LG 같은 경우는 지금 마레이 선수 필두로 해서 3점도 잘 들어가지만 마레이 선수로 해서 골밑 장악이 또 굉장히 좋은 팀입니다. 그래서 수비를 또 강조하는 또 조상현 감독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색깔이 완전 다른 팀을 좀 보니까
자, 매치 포인트 시즌 평균 득점 3위 대 4위. 오늘도 다득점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민기남. 자, 약간 짧았습니다.
네.
리바운드 다툼. LG가 가져옵니다. 이관희.
저렇게 과감하게 던지는 것도 괜찮아요.
이관희. 자, 동료를 찾습니다. 양홍석. 양홍석 빼줬고요. 이재도 오 반칙.
어우,
이재도 돌아뜁니다. 다시 외곽으로. 오 살려냈어요. 이관희 다가서면서 엘보 점퍼. 자, 좌중간 오 걸렸어요.
어우, 네, 이재도 선수.
블락 성공. 자, 이관희 비하인드 백 드리블. 자, 우중간에서 파고들다가 오 자, 어렵게 가져왔고요. Shot clock 한 자리 다가서면서 김진유.
네, 좋았어요.
자, 멀리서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상 선수, 이재도 선수 돌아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지금 이관희 선수가 지금 그 이정현 선수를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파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정현 선수가 못 잡을 땐 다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다른 선수들이 또 수비에 또
이관희입니다. 이관희 오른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팀의 3연승을 이끌고 있는 핫핸드 캡틴 이관희 선수입니다. 3경기 평균 12득점이었고 특히 외곽포가 좀 뜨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관희 선수가 요 최근에 들어서 굉장히 지금 뭐 득점도 잘해주고 있고 팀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 선수가 직전 경기 이후 수훈 선수 인터뷰에서 DB 만나기 전까지 계속 연승을 달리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거든요.
네.
예.
또 그런 걸 또 잘해요.
예.
네, 이관희 선수가. 그리고 또 약속을 또 지키는 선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관희와 교체됩니다. 자, 이정현에게 자, 이관희의 수비 이정현. 자, underhand scoop shot 안 들어갔어요. 유기상 속도 탔습니다. 외곽 전달 이관희 득점 실패한 시간이 없습니다.
아, 네.
이정현 터프 샷. 아, 에어 볼입니다.
빨리 줘야죠.
예.
네.
자, LG의 one shot 플레이. 이관희. 이관희 속도 냅니다. 이관희의 왼손 레이업 떨어뜨립니다.
네.
이관희.
여유 있게 올라갔습니다.
네.
네.
32대 28. 자, 32대 28로 LG가 리드를 유지한 채로 전반을 끝냅니다.
LG는 좀 많이 못 도망간 게 지금 비슷하게 간 원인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동점까지 허락하지 않았던 LG였고요. 이정현 쳤습니다.
네.
비하인드 백 드리블 3초, 2초 이정현. 자, 빼내지 못했고 이정현 빼줬고요. 데이비스.
어우.
자, 멀리서 석점 시도인데요. 안 들어갑니다. 이재도가 달립니다. 바운드 패스 이관희 오픈! 안 들어갔어요. 이관희 뒤쪽 길게 양홍석 다시 이어봤습니다. 이관희 돌파 림 어택 들어갑니다.
네. 뭐 왼쪽은 네.
이관희 집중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빼줬고요.
네.
아, 턴오버입니다. 이정현 선수도 크게 아쉬워했습니다. 한호빈 오픈 찬스 안 들어갔습니다.
아, 좋았어요.
자, 롱 리바운드인데 태바운 이관희. 자, 이관희가 영리하게 블로킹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네.
이정현 선수는 개인 반칙 3개째입니다.
네. 뭐 고의적인 건 없었고요.
자유투를 준비하는 이관희.
20점 이상씩 계속 몇 경기 했었는데
예,
지금 상대가 수비가 또 좋기로도 제일 좋은 팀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상대가 지금 이정현 선수 쪽으로 스위치 디펜스에서 좀 마레이 선수 외에 국내 선수 4명이 다 지금 이정현 선수를 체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조상현 감독이 또 이정현 맞춤 전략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된다는 거죠.
예.
네.
47대 30. 자유투 2개 모두 넣었습니다. 양홍석 코너 전달 던져요. 이관희 안 들어갔습니다.
아, 네.
자, 리바운드를 가지고 옵니다.
어우! 야.
유기상 앞쪽 빠르게 전개. 유기상 이관희 catch and shoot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네.
4쿼터의 첫 번째 득점 이관희.
네. 아주 패스도 좋았고요. 찬스를 아주 잘 났습니다.
예.
네.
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정현 사이드 스텝 이후에 block shot 걸렸어요. 자, 이관희의 수비 성공. 그리고 속고 나갑니다. 이관희 빼줬고 크로스오버 이후에 이재도 3에서 오픈 들어갑니다.
아우!
양홍석.
자,
이관희, 자, 좌중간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가져오는 양홍석.
네. 양홍석 선수 리바운드 좋습니다.
마레이 훅 shot 정확하네요.
네.
데이비스 내줬고요. 자, 여기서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경기가 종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4연승을 질주합니다.
네.